안녕하십니까. 2월 8일 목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지혜롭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신실하고 복받을 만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6장 46절에서부터 49절까지 말씀입니다. 단 4절이라서 굉장히 짧고요. 한 페이지 안에 들어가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야기를 할 거는 아니지만 그러나 굉장히 우리들에게 무겁게 다가올 수 있는 본문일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어떻게 실천해 갈 것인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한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이 본문이 굉장히 단순하죠. 오늘 본문은 평지 설교의 마지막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12사도를 세우시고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말씀을 통해서 언약을 완성해 나가시는 새로운 이스라엘의 새 율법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어제 본문의 내용과 연결되어 있죠. 어제 본문에서 실천하는 자들을 지도자로 선택해라는 말씀이 있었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실천하는 사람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흔들림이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그거죠. 그런데 사실 우리가 자주 경험하는 바이긴 하지만 믿음과 행함이 나누어져 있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보셨다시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뒤로는 각종 구린 짓을 하면서도 앞에서는 말씀을 청산유수로 가르쳤던 그자들의 모습과 어떻게 보면 우리의 현실적인 모습이 다르지 않을 수도 있다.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는 있지 않으면서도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런 고민을 하게 될 때가 있죠. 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평지설교의 결론으로서 강하게 경고하고 계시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주님은 믿기는 하지만 그렇게 행동은 못한다. 이런 말이 성립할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확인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한다는 거죠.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이 당시에는 종과 주인이 있지 않았습니까? 종이 주님이라고 부르는 대상이 시키는 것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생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말로는 주여 주여 하면서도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대해서 실천으로 응답하지 않는 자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리고 평지설교의 결론은 그렇게 말을 듣기만 하고 행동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가 않다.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어떠냐, 어떤 사람과 같으냐 하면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사실 이 가르침은 마태복음 7장 끝부분에 산상수훈의 결론에서도 마찬가지죠. 반석 위에 그 집을 세운 자와 모래 위에 지은 자를 비교하셨는데 여기서도 비슷합니다. 다만 누가가 건축하는 모습을 상당히 잘 묘사하고 있어요. 깊이 파서 그 집안을 찾아서 반석 위에 주추를 놓아야 된다는 것을 누가는 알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집을 잘 짓는 사람을 비유하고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사실 현실적으로는 이런 사람은 없습니다. 주추 없이 흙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은 옛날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움집 짓는 거라면 모르겠지만 그러지 않고서는 흙 위에 집 짓는 사람은 존재할 수가 없죠. 탁류가 부딪힐 필요도 없잖아요. 조금 쓰다 보면 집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파괴됨이 심할 수밖에 없죠. 마태나 누가나 신앙이라는 것은 결국 외부적인 어려움을 겪더라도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 그게 신앙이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데, 근데 신앙을 가졌다고 하면서도 조금 어려운 일 당했다고 흔들린다면 그거는 신앙도 아니고 신념도 아니고 그 뭐 지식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거죠. 외부적인 어려움이 생긴다고 신앙이 넘어진다? 그건 신앙이라고 볼 수도 없다는 겁니다. 그럼 흔들리지 않는 신앙이란 어떻게 확보되느냐?
실천함으로써 확보된다. 말로 믿고 머리로 공부하는 거, 마음속으로 되뇌는 거, 그것만 가지고서는 신앙이 흔들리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죠. 말로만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생각만 하고 있지 마치 뇌성마비와 같이 몸은 움직이지 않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신앙을 가지지 않은 것이나 다름이 없어서 외부적인 충격 조금만 와도 바로 넘어진다는 겁니다. 실천이 없으면 없을수록 작은 충격에도 무너진다. 그러므로 말을 듣고 행해야 한다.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 없다라는 말씀으로 이 평지설교, 그리고 산상수훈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로 결론이 내려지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가르침대로 행하지 않는 것, 사실 배신이죠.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을 저버림이죠. 자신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배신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나는 믿기는 하지만 실천은 잘 못해요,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사실 용납될 수가 없는 거죠. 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나의 욕구를 제어하는 것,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나의 신앙을 세우기 위해서 주님의 말씀대로 어떻게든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것, 그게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런 말을 엉뚱한 궤변을 늘어놓으면서 그것을 정당화하려는 어리석은 태도가 우리들 가운데서는 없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는요, 내 모든 삶을 주관해 주셔서 말로만 생각으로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실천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옵소서. 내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이 행함과 실천을 통해서 주님을 섬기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서로 관계를 맺을 때 서로를 일깨우고 서로를 도전하는 귀한 관계, 선한 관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을 지켜주옵소서, 주관하여 주옵소서. 말과 생각으로만 주님을 믿는다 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행함과 실천으로 온전한 모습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 또한 이웃 가운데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처럼 행함으로 실천을 통해서 서로를 돕고 일깨우고 교회를 세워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그들의 삶을 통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도전을 받고 서로를 돕고 서로를 일깨우는 그러한 귀한 모습을 통해 세상 가운데 주님의 영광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한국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참으로 이 세상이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역사를 일으킬 만한 실천하는 신앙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모습을 통해서 비그리스도인들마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기적적인 역사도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거룩하게, 기쁘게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혹시라도 오늘 명절 연휴를 준비하여서 이동하는 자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그 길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어떤 모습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든지 주께서 그 가운데 충만히 임하사 그들이 온전한 기쁨과 온전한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좀 더 거룩해지고 좀 더 성장하는 하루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